안녕하세요. 뮬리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민장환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에 댓글로 질문 많이 남겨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분이 그래서 질문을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자세하게 답변 드려야 할 것 같은 질문들이어서 제가 오늘 영상 따로 준비해봤습니다. 이분이 질문을 6개를 한꺼번에 해주셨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이마 축소와 거상 같이 하는 경우 상대적으로 이마 높이를 더 줄일 수 있나요? 네. 이마 축소는 두피를 앞으로 당기는 수술이죠. 이마 거상은 이마판을 위로 올리는 수술입니다. 이마 축소를 할 때는 두피가 움직이는 만큼 이마를 줄일 수 있는데 이마가 위로 올라와 줬으니까 두피랑 겹치는 양이 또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마 축소만 했을 때보다 이마 거상을 같이 하게 되면은 잘라낼 수 있는, 축소할 수 있는 이마의 양이 조금 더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마 축소랑 이마 거상을 같이 하는 경우에는 이마 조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bone tunneling으로 수술 시 뼈에 구멍을 뚫어 실로 두피와 이마를 고정하는데 향후 시간이 지나 격한 운동을 해도 상관이 없을까요? 이분은 수술을 정말 많이 공부하신 분 같아요. bone tunneling으로 이제 수술을 해서 두피랑 이마판을 고정을 하게 되는데요. 움직인 두피나 이마판은 최소 한 달, 그리고 넉넉하게는 2달이 지나면 바닥에 완전 달라붙어서 유착이 되기 때문에 고정한 실이 두피나 이마판에 크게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자분들 축구하시는 경우에 수술하고 2달이 지난 경우에는 달려가서 헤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 최소 한 달에서 2달 정도가 지나고 나면은 축구하면서 헤딩한다던가 검도하신다던가 복싱하신다던가 얼마든지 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마 축소거상 시에는 헤어라인 절개를 통한 수술로 진행한다고 돼 있는데, 헤어라인 절개할 때 헤어라인에 있는 모발 다 살릴 수 있을까요? 헤어라인에 있는 모낭을 최대한 살리도록 저희가 이제 다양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사선 절개를 통해서 모낭을 흉터 아래쪽에 묻어서 머리카락이 흉터에서 나올 수 있게 하고요. 모낭 근처에는 전기 소작기를 최소한으로 사용해서 열 손상을 덜 입게 또 하고 있고요. 흉터 주변에 있는 모낭에 영향이 최소한으로 될 수 있도록 봉합을 굉장히 가늘고 작게 하고 있죠. 그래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헤어라인에 있는 모낭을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추미근을 절제가 아닌 절개만 하시는 것 같던데 타병원에서는 절제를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절개만 하더라도 향후 시간이 지나서 눈썹 근육이 붓거나 힘이 살아날 가능성은 없을까요? 아까 질문도 그렇지만 이 질문도 정말 수술을 많이 공부하신 티가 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추미근을 절개를 하면서 근육 사이를 최대한 벌려서 가능하면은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은 하고는 있고요. 그 다음에 절제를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수술을 하면서 보면은 추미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정말 작은 근육이거든요. 그 근육 덩어리에서 절제를 해서 근육의 일부분을 떼서 보면은 내시경 화면으로 봤을 때는 내가 큰 덩어리를 뗐다고 생각하지만 꺼내놓고 보면은 정말 귀지 같은 근육 덩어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절제를 하려고 자꾸 헤집어서 피부나 다른 신경, 주변 조직에 손상을 일으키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절개를 하고 떨어뜨려 놓은 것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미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100% 완벽하게 떨어뜨리거나 완벽하게 절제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손상도 덜하고 효과는 충분히 볼 수 있는 절개 방식을 택해서 수술을 하고는 있습니다. 남성형 탈모가 있어서 모발 이식을 한 경험이 있는데 헤어라인 쪽에 심긴 했는데 아직도 이마가 넓어서 축소를 하고 싶고 이마 힘으로 눈을 같이 뜨고 있어서 거상도 하고 싶고 탈모가 있는 남성이면 축거상이 불가능할까요? 물어보셨는데요. 탈모가 진행 중이라고 한다면 수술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수술 당시 헤어라인을 기준으로 절개를 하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서 흉터가 생겨 있고 그 이후에 또 탈모가 진행돼서 헤어라인이 뒤로 넘어가 버리면 앞에 흉터가 드러나 버릴 수 있기 때문에 탈모가 진행 중인 경우에는 수술을 추천하진 않고요. 수술을 하시기 전에 탈모 치료를 충분히 받아서 헤어라인이 어느 정도 유지된다는 확신이 있을 때 수술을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코 수술로 실리콘이 있는 경우에 이마거상 수술이 영향을 받거나 눈썹 위치 조정으로 얼굴 인상에 영향을 받을 수 있나요? 코 수술 실리콘이 있는 경우 아니면 이마 수술을 하고 코 수술을 하시려는 경우 각각 수술 간의 텀이 최소한 한 달 정도는 있어야지 서로의 수술에 영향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코 수술을 하신 지 오랜 시간이 지났다면은 전혀 상관이 없겠고요. 눈썹이 올라가면서 중안면이 더 길어 보일까 봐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마 거상을 하는 양을 보면은 대부분 5mm 안팎이거든요. 중안면의 길이가 보통 6cm에서 7cm 정도인데 5mm가 변했다고 해서 중안면의 길이 변화가 눈에 확 들어올 만큼 크게 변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이마 거상을 하시려는 분들은 이미 수술 전에 눈썹을, 이마를 어느 정도 치켜 떠서 거상을 해야 될 5, 6mm의 변화가 이미 일부 반영돼 있기 때문에 수술 전후 중안면 인상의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이 올려주신 질문은 여기서 끝입니다. 마지막 멘트로 질문이 많아서 죄송하다고 해주셨는데요. 전혀 죄송할 건 아니고요. 다른 분들도 궁금한 거 질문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답변할 기회를 만들어서 충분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상담을 받고 싶으신 경우에는 병원으로 내원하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